제가 너무 밝게 나와가지고 밝기 조절
네, 한번 누르시고 할게요. 잠시만 제가 큐 드리면은 눌러주세요. 하이, 큐. 네, 되셨습니다. 이거 조정하시고 그럼 들어갈게요.
해요?
제가 큐 사인 드릴게요. 잠시만요.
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면서 해도 돼요?
네네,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가볼게요. 하이, 큐.
자, 그럼 녹화 시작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가전제품 리뷰하는 주부 유튜버 봉PD입니다. 벌써 한낮 기온 30도를 웃도는 한여름 날씨인데요. 그냥 하면 돼요?
네, 그냥 자연스럽게 쭉 하시면 돼요.
네네네네. 요즘 무선 선풍기가 대세이긴 한데 대부분 무슨 선풍기가 20만 원씩이나 해. 나 그냥 선 있는 거 쓸래. 이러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럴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디자인부터 말씀을 드리면요.
잠깐만요.
이렇게 이거 조그만 거 보이시죠? 대부분 이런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이에요. 물론 브랜드마다 제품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의 제품이 디자인이 정말 예쁘게 나옵니다. 그리고 여심 취향 저격하는 이런 핑크 색깔 예쁜 것도 요즘엔 정말 많아요. 그래서 딱 요즘엔 집안 인테리어에 신경 쓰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. 그래서 딱 뒀을 때도 아, 예쁘다 라고 생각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흰색 가전제품을 좋아해서 흰색을 선호합니다. 화이트 가전을 주로 쓰고 있고요. 대부분 디자인은 거의 비슷.
네, 쓰시다가 그렇게 쓰시다가 제가 질문 드리면 저 보면서 얘기해 주시면 돼요.
그런 걸 얘기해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.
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 하면 되는 거예요, 그냥?
네네네, 편안하게.
그러면 네네.
네네. 저희 지금 촬영하다가 뭘 그렇게 열심히 보세요?
이거 제가 쓴 대본인데요. 처음에 이거 없이 하니까 촬영 시간도 굉장히 길어지고 말을 좀 더듬는 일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꼭 해야 될 말을 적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영상이 좀 단정된 느낌이 들면서 더 효율적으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이거는 전혀 어려운 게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꼭 해야 될 말을 키워드로 적어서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
들어갔고,
마무리 멘트 할까요? 지금까지.
그 전에 이제 뭐 고프로 같은 걸로 이제 디테일하게, 자, 보시면 얘는 요렇게 돼 있다, 요런 거 조금 해보실게요.
아, 네. 근데 여기.